시간이 많은데 뭘 할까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지루함을 이기고 재밌게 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후 채널에 더 많은 아이디어와 장난들이 가득해요. 구독해서 영상들을 만나보세요. 더보기 칸에 있답니다. 첫 번째로 그릇에 젤라틴을 부어주세요. 물을 더하고 뭉치지 않게 잘 저어줄게요. 식용 색소를 몇 방울 떨어뜨린 뒤 다시 저어줘요. 다음은 식용유 한 컵을 가져와서 냉동실에 넣은 뒤 차가워지면 꺼내주세요. 바늘 없는 주사기로 젤라틴을 흡입해서 식용유에 떨어뜨려주면 색깔 방울들이 가라앉고 섞이지 않을 거예요. 이제 체로 식용유를 걸러줄게요. 방울들이 터지지 않죠? 예쁜 그릇에 담아주면 알 같아요. 뭘 부화시킬까요? Jellyfish? 이번엔 팔꿈치와 마커, 붓과 물감이 필요해요. 마커로 테두리를 그려주세요. 눈, 아가미, 입과 이빨을 그려요. 간지럽나요? 저 입 좀 봐요. 상어를 칠해줄게요. 회색 몸통, 눈동자, 흰 이빨, 빨간 입을 만들어주세요. 붓으로 테두리와 아가미를 그려줘요. 상어가 숨을 쉬어야 하니까요. 완성! 포식자가 나타났어요. 물려고 해요. 조심해요. 야광 물감과 붓을 준비해요. 손바닥에 눈을 그릴게요. 눈동자와 속눈썹도 그리고 손가락에 묻혀준 뒤 섞어줘요. 점으로 장식을 더해주세요. 완성! 불을 꺼줍니다. 도시는 잠에 들고 야광 괴물이 깨어나네요. 이 야광 그림은 조금 무섭지만 예쁘답니다. 라이트쇼를 할 수 있어요. 이번엔 전분과 실리콘 실란트가 필요해요. 실란트에 물감을 넣고 저어서 잘 섞이게 해주세요.
이제 반죽을 전분에 넣고 잘 이겨져서 가루가 들어가게 해줘요. 장갑을 끼고 손으로 좀 더 반죽한 뒤 공을 만들어주세요. 탱탱볼처럼 됐어요. 그렇죠? 우와, 정말 높이 뛰네요. 다양한 색으로 여러 개 만들어봐요. 다음 아이디어는 컨테이너 2개가 필요해요. 첫 번째 통에 물, 알긴산, 식용색소를 섞어주세요. 두 번째 통엔 물을 붓고 염화칼슘을 더해줄게요. 알긴산을 빈 주사기로 흡입해서 물에 부어주면 알긴산이 물에서 바로 굳어서 지렁이가 돼버려요. 물에서 건지면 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촉감이 신기해요. 멋진 장난감이에요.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이번엔 펜과 라이트 클레이를 준비해요. 펜 끝에 작은 꼬치를 붙이고 납작한 클레이 공을 만들어서 빨대로 중간에 구멍을 내주세요. 클레이를 반짝이로 장식해줄게요. 다양한 색으로 여러 개를 만들게요. 모두 다른 크기여야 돼요. 크기 순서대로 꼬치에 끼워서 피라미드를 만들어주세요. 멋진 펜이네요. 글도 쓰고 놀 수도 있어요. 이번엔 네모난 판지와 컴파스로 이렇게 원 2개를 그려주고 잘라주세요. 똑같이 한 개를 더 만들게요. 한쪽 틀에 노끈으로 원을 붙여주고 두 번째 원과 틀도 붙여주세요. 한쪽에 네를 붙이고 반대쪽에 아니오를 붙여줍니다. 질문 카드를 준비해서 질문 카드와 답 카드 끝에 구멍을 내준 뒤 리본으로 묶어줄게요. 답이 뭔지 볼까요? 네 혹은 아니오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을 생각하고 원을 돌려주세요. 답이 뭐였나요? 투명 플라스틱 반구를 준비해서 글루건으로 구멍을 내주세요. 이제 종이를 가져와서 반구를 붙여줄게요. 연필로 테두리를 그리고 화살표와 사다리꼴을 더해주세요. 원은 남겨두고 색칠한 다음 사탕 그림을 잘라서 붙여줄게요. 원에 사탕을 넣고 반구로 덮어주세요. 이제 폼지 한 줄과 작은 코르크를 준비해요. 폼지를 플라스틱에 붙이고 구멍을 코르크로 닫아주세요.
사탕이 먹고 싶을 때 열고 꼭 다시 닫아서 떨어지지 않게 해줘요. 우와, 나만의 사탕 머신이네요. 만들어보고 싶지 않나요? 이번엔 이런 모양의 종이와 붓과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종이에 재밌는 모양의 입을 그려봐요. 연필로 먼저 그려볼게요. 색칠해주고 입술과 입을 채워주세요. 볼과 턱도 더해줄게요. 가면을 여러 개 만든 뒤 코에 쓰고 셀카를 찍어봐요. 오늘은 어떤 얼굴을 할 건가요? 멋지네요. 가면이 재밌고 사진도 귀엽게 나왔어요. 따라해보세요. 이번은 두꺼운 판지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사슴의 목과 얼굴, 뿔이에요. 밝은 색으로 칠해준 뒤 조합해봐요. 조각들을 이 순서로 붙여서 맞게 연결시켜주세요. 트로피가 완성됐어요. 성공적인 사냥을 축하해요. 이번엔 오래된 양말을 사용해볼게요. 한쪽 발가락을 따라 꿰매주세요. 남은 천을 자르고 병에 끼워준 뒤 솜으로 덮어주세요. 글루건을 사용해요. 다른 색의 양말을 뒤집어서 위에 씌워줄게요. 끝을 이렇게 꿰매주고 병에서 빼줍니다. 눈을 붙여줄게요. 넥타이도요. 새 양말에 표시해서 꿰매고 자른 뒤 솜으로 채워주면 날개가 될 거예요. 옆에 달아주세요. 발을 붙여줄게요. 머리도요. 인형을 뒤집어주세요. 천으로 주머니를 만들어서 솜으로 채우면 눈이 돼줄 거예요. 눈, 코, 눈동자, 발과 미소까지 다 붙여주세요. 변신 인형을 만들었네요. 한쪽은 아기오리고 다른 쪽은 개구리예요. 좋아하는 걸 선택해서 재밌게 놀아요.
다음 팁은 판지 상자와 밧줄, 송곳이 필요해요. 상자 코너에 송곳으로 구멍을 내주세요. 밧줄이 통과할 수 있게 구멍이 커야 돼요. 각 코너 구멍 2개에 밧줄을 통과시키고 고정해서 양쪽에 긴 손잡이를 만들어줘요. 이제 테니스볼을 상자에 넣고 따라 그려줄게요. 큰 것과 작은 것 2개의 원이 필요해요. 구멍을 표시하고 칼로 잘라주세요. 손잡이를 잡고 상자를 기울여서 공을 구멍으로 넣어보세요. 기억해요. 협동심 있는 팀만 게임에서 이길 수 있답니다. 아이디어들 재밌었나요? 어떤 걸 해볼 건지 댓글에 알려주세요. 젤라틴 알, 알긴산 지렁이, 아님 라이트쇼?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와 알림을 설정하면 지루함을 이길 새 아이디어들을 더 만날 수 있어요.